당신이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 찰나의 소리를 포스트잇처럼 붙였다 뗐다 한다? 소리를 소유할 수 없을까라는 작은 생각에서 시작된 추억 재생 프로젝트. 이 꿈 같은 아이디어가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
저희 팀 이름은 스피키라고 하는데요. Speak라는 영어 단어와 sticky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저희 제품은 얇은 종이 형태에 쉽게 녹음할 수 있는 형태의 제품인데요. 자기가 간직하고 싶은 소리를 녹음할 수 있고요. 또 위에 글씨를 써서 그 소리에 대한 메모를 짧게 남길 수가 있습니다.
학교 수업에서 팀으로 만나 쿵짝이 잘 맞아 이렇게 큰 프로젝트까지 함께 도전하게 됐다.
아까보다는 두껍지 않게 훨씬 낫다, 그치?
3명이라 더 든든한 스피키 팀.
아까보단 나은 것 같아.
좀
그리고 지금 잘 나오고 있어. 필라멘트도 안 타고.
진짜 잘 나왔다.
하나도
하지만 처음 구상한 소재를 제품화하는 결과물로 이끄는 과정은 만만치가 않았다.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보다 기술적인 한계였어요. 저희 공대 출신은 아니어서 그래서 이제 최대한 기술적인 한계는 교수님들께 질문을 해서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교수님께서 이제 다른 분을 소개시켜 드려서 그분께 또 좀 지식을 얻기도 하고, 또 저희 스스로 이제 인터넷에서 알아볼 수 있는 지식을 구해서 좀 활용해 보기도 했습니다.
앞에다가 해야 되면. 아, 그치.
전문가들 못지않은 이 젊은 학생들의 열정과 패기는 과연 어떻게 평가받게 될까?
근데 이거는 잘라놓은 게, 내가 여기 디자인할 때 구멍을 뚫었던 이유가 여기
저희 지난번에 같이 오셔가지고 도움을 주셨던
참가 지원한 23개 팀에서 최종 선발된 5팀이 이미 현업의 중심에 있는 멘토들에게 실질적인 조언과 자문을 구하는 시간이 주어졌다.
원래 이렇게 두껍게 생각한 게 아니라 포스트잇 같은 건데 거기다 녹음할 수 있고 그런 걸 상상을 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저희가 이제 회로도를 짤 줄을 모르고 또 다른 분이 조언을 해주실 때는 약간 천 같은 패브릭 같은 데다가 이런 회로도를 입혀서 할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일단은 돈도 없었고 어떻게 회로를 짤지도 지식도 없고 일단 이런 거 구하는 것도 전혀 몰라가지고 그나마 만든 게 이거예요.
따뜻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쪽으로 소재를 활용을 해갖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메뉴를 적을 수 있는 걸 정말 뭐 흑판이라든가 혹은 저 포스트잇을 이제 더 포스트잇 메모 케이스의 형태를 띠고 있는다든지 그런 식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게 해서 하면 한 달 안에 꽤 괜찮은
약간 저도 가죽이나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것도 해갖고 왜 그 스티치 느낌이나 뭐 해서 어떻게 보면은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니까 뭐.
네.
거 보면은 네.
네.
그러면은 이게 그냥 이런 형태더라도 지금 메모지라는 거는, 그리고 메시지를 남기고
스피키 팀은 멘토들의 의견을 수렴해 제품의 경쟁력을 더욱 키우기로 했다.
이렇게 기울기가 생각보다 더 있어서 버튼을 누를 때
음, 들어갔어? 느낌이?
좀 불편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옆에 두면은 사람들이 이제 맞는 쪽, 그 만지는 쪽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음. 아, 그러면 아예 기울기를 거의 없애는 방법으로 가야 되나?
그럴 수도 있겠다.
저희는 아무래도 학생 입장에서 시제품을 제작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개선할 점이 많았는데요. 예를 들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재료 부분에서 좀 더 다양성을 줬으면 좋겠다든지, 아니면 버튼의 위치가 앞면이 아니라 측면에 갔으면 좋겠다든지 하는 등의 코멘트를 많이 주셨고, 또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모듈을 최대한 얇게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 그 더 얇은 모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새로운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중입니다. 이 녹음할 때 두 개 버튼을 같이 누르는 것이 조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듈 두께가 기본적으로 있다 보니 밖에 있는 케이스의 두께도 두꺼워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디자인워크 전시 전. 그동안 준비해온 작품들이 최종 점검하는 시간을 거치며 더욱 완성도가 높아졌다.
이건 저희가 새로 제작한 모듈의 모습입니다. 이제 버튼 같은 경우에는 원래 녹음 버튼이 두 개여서 불편했는데 한 개로만 녹음이 가능한 그 모듈을 주문했고요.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음질이 훨씬 더 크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앞판 재질 말씀하셔서 앞판 재질 여러 가지 연구해보는 중인데 매직보드라고 해서 어린이들 장난감에 사용되는 건데 이 안에 자석 가루 같은 것이 들어가서 이런 재질도 앞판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3차에서는 실질적으로 뭐 구현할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그리고 사용자 편의성 같은 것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 메모라든가 그런 좀 실제 사용이 가능한 정도로 제품화 가능할 정도로 정리가 잘 된 듯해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많은 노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12월 2일 결전의 날이 왔다. 참신한 5팀의 발상이 기술을 만나 탄생된 순간이다.
레코딩 할 때는 이걸 누르시고 이렇게 레코딩을 하고요. 스피키 안녕! 이렇게 레코딩을 한 다음에 손을 떼시면 이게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저장된 메시지를 다시 듣고 싶으시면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요.
신용카드보다 약간 큰 크기인 가로 6cm, 세로 4cm짜리의 녹음기인 스피키. 3명의 여대생이 만들어낸 헤럴드디자인테크 결과물의 이름이기도 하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에서 제작된 결과물을 여기서 발전시킨 케이스인데요. 이제 이번 헤럴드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가 좀 더 작은 모듈을 찾아냈고 더 가벼운 재료를 많이 검색을 해서 얻어낸 결과가 이제 폼 보드를 가지고 제작해서 훨씬 더 가벼워졌고 그리고 폼 보드 안에 이제 자석 같은 걸 삽입해서 훨씬 더 이렇게 부착하기가 좋은 형태로 제작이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사람의 목소리라는 아날로그적 감성을 자극하는 돋보이는 아이디어와 일상생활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어 대중성을 확보하기에 충분하다라는 평가를 받은 스피키. 이번 대회를 참가하면서 소리를 소유한다는 개념을 사람들에게 새롭게 심어주고 싶다는 스피키 팀의 꿈과 용기 있는 도전을 앞으로도 응원한다.